국토 최전방 강원도 양구에서 대형 야생동물의 것으로 추정되는 발자국이 여럿 발견됐는데요. 전문가들이 곰 발자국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면서 환경당국도 조사에 나섰습니다. 박성훈 기자의 보도입니다.
강원도 양구군 해안면에 있는 밭입니다. 휴전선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 남쪽입니다. 동물의 발자국처럼 보이는 흔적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. 넓고 편평한 발바닥 모양이 있고 앞쪽에 발톱 자국 같은 게 다섯 개가 찍혀 있습니다. 작은 것은 십 센티미터 정도, 큰 것은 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어른 손 한 뼘 정도 크기입니다.
짐승의 발자국으로 추정되는 이 자국들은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밭을 횡단하는 식으로 찍혀 있습니다.
흔적은 숲에서 바로 끊어져 버립니다.
이, 이 밭에서도 한 사오십 년 경작을 했어요. 근데 이런 발자국을 뭐 어제 처음 본 거지 이때까지 본 적이 없어요.
현장 영상을 본 전문가들은 반달가슴곰의 발자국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. 그것도 아성체, 그러니까 거의 다 큰 곰의 발자국이라는 겁니다. 유입 가능 경로는 크게 세 가지 정도입니다. 국내 사육장을 탈출한 곰이거나 북쪽의 비무장지대 혹은 남쪽의 지리산 일대에서 이동해온 경우입니다. 이 가운데 가장 유력한 것은 비무장지대 남하 가능성입니다. 실제로 이천십팔 년 강원도 동부전선 디엠지에서 반달가슴곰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
뒤가 약간 길고 날렵하고 앞이 약간 짧으면서 폭이 조금 넓은 게 한 이십 센티미터나 삼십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격됐고 이러면 앞발 뒷발이 찍힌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
다만 환경부는 해당 발자국이 야생곰의 흔적이 아닐 개연성도 있다며 주변에 포획용 틀과 감시 장비를 설치해 실체를 규명하기로 했습니다. kbs 뉴스 박성훈입니다.